저는 여대를 다녔고 20대 때 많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일을 해왔는데요. 의외로 자신감 없는 여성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겉으로 보기엔 화려하고 그렇지 않아 보여도 막상 대화를 하고 나면은 자신감이 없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자신감 없는 여자 특징 3가지. 그런데 특징만 말하고 끝내버리면은 영상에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해결 방안까지 같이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초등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까지 받아온 교육은 거의 주입식 교육이죠. 토론식 수업을 지향하는 대학교에서도 자신의 생각을 발표하기 어려워해요. 남들의 눈치를 살피는 것도 있지만 정말 비판적인 사고방식이 익숙하지 않아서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누군가가 내 의견을 물어봤을 때 뚜렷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사소하게는 뭐 먹을래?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부터 시작해서 요즘 뉴스에서 이슈화되는 이야기에 대해서도 말이죠. 내 주관이 없으면 남들의 생각에 따라 행동하게 돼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주관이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혀서 나를 쉬운 사람으로, 만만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죠. 그러니 작은 결정이라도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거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치면 내 인생을 방관하는 것과 다름없어 라고 말이에요. 생각 없이 살게 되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돼요. 이것만큼 무서운 게 없겠죠? 방금 말한 1번과도 이어지는 맥락인데요. 자신의 뚜렷한 주관이 없으니까 결정까지도 남에게 미뤄버립니다. 생각하기도 귀찮고 남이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거든요. 점심을 뭘 먹을지, 데이트를 어디로 하러 가야 될지와 같이 사소한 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보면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만한 결정도 남에게 미뤄버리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나 직장 그만둘까? 남자친구랑 헤어질까? 와 같은 것들 말이죠. 물론 객관적인 판단을 위해서 조언을 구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심사숙고한 상태에서 조언을 구하느냐 아니냐의 차이예요. 나만의 생각을 어느 정도 다져놓은 뒤 남에게 조언을 구하면은 현실적으로 참고를 할 수 있겠지만 내 생각이 아예 없는 상태에서 결정을 남에게 떠넘기듯이 행동하게 되면 분명 후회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왜 결정을 남에게 미루는지 아시나요? 생각하는 게 머리 아프기도 하지만 자신의 결정에 책임질 용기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미리 회피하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어떤 결과가 와도 남 탓하지 않고 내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내리도록 하자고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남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특히나 내가 잘 보여야 되는 교수님이나 직장 상사한테는 더욱 말이죠. 그런데 이 남 눈치를 지나치게 많이 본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바로 두 가지 분류죠. 첫 번째는 필요 이상으로 눈치를 보는 사람들이고, 두 번째는 눈치 볼 필요가 없는 사람한테 눈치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하나씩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당신은 지금 인턴을 하고 있어요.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데 있어서 직장 상사의 평가가 굉장히 중요한 상태죠. 이때 그의 기분을 살피면서 센스 있게 행동하는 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업무 외적인 거에까지 항상 눈치를 보고 굽신굽신 거리는 태도를 보이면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확률이 높아요. 당신을 자신감 없는 사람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내가 어느 정도까지 눈치를 볼 것인지를 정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필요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는 눈치 볼 사람이 아닌 사람한테 눈치를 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는 친구 관계가 예가 될 수 있겠죠. 친구는 보통 동등한 관계죠. 우리가 뭘 먹을지, 어디서 만나야 될지, 무엇을 할지와 같은 걸 눈치 보지 않고 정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 당신이 어떤 친구에게 유난히 눈치를 본다면은 그거는 동등한 관계가 아닐 확률이 높아요. 당신은 그 친구에게 자신감을 보이지 못하는 거죠. 또 하나의 예가 있어요. 바로 매장 직원과 같은 분들에 대한 태도죠. 만약 당신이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불편한 점이 생겼어요. 그러면은 정중하게 직원분께 요청을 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말을 해도 될까? 저 직원 기분 상해하지 않을까? 와 같이 필요 이상으로 행동하는 거는 눈치를 보는 거죠. 혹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에 대해서 필요 이상으로 친절함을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 당신이 그러한 면에 있어서 필요 이상으로 눈치를 보진 않는지, 그렇다면 내가 과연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게 불필요한 행동이었다면 의식적으로 한번 줄여보시고요. 자, 이렇게 자신감 없는 여자 특징 3가지와 그에 따른 간단한 해결 방안을 알아봤어요. 모두가 자기 자신을 최우선으로 소중하게 여기며 조금 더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여자가 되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